사실 번역에 대한 이야기가 대중성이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번역가가 되고 싶어하는 분들이 있고 그것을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씩 번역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책 번역가가 되고 싶어하는 사람에게 이 분야로 진입하는 길은 참으로 모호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딱 정해진 루트가 있는 것도 아니고 조언은 각양각색이고 그것마저도 많은 부분이 운에 달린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체계적인 것과는 매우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출판사와 안면이 있으면 되나 알고 보니 그것도 아니고 번역만 잘하면 되나 그것도 아니고 스펙이 좋으면 되나 또 그것도 아니고 기획서를 어, 제출하면 가능하다고 하는데 알고 보면 그것도 확률이 희박하고 딱 맞아 떨어지는 것이 없다 보니 여러 가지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 중 하나는 번역대학원에 가는 것입니다. 당연히 그것은 나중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 일을 하는 것과 바로 직결되지는 않습니다. 번역대학원을 나온 제 후배 말을 들어보니 동료들 대부분이 번역이 아니라 강의나 교육 관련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이 분야에서 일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라면 저는 번역대학원을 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당장은 아니더라도 일단 번역가가 되면 메리트가 있을 것입니다. 출판계에서 프로필은 나름 중요합니다. 역자의 프로필이 번듯한데도 교수를 감수자로 넣는 것을 보셨을 것입니다. 번역만 잘하면 된다고 하는 사람들은 프로필이 좋아서 전혀 아쉬운 경험을 해본 적이 없거나 출판 분야를 잘 모르는 사람일지도 모릅니다. 또 달리 방법을 찾다 보니 원서를 먼저 번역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출판 카페나 번역 카페에 아마존 원서를 먼저 번역하고는 출판 방법을 알려달라는 글이 가끔씩 올라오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 댓글이, 어, 댓글을 단 적도 있고요. 저는 일면에서 그분들을 이해합니다. 어, 저도 그렇게 번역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은 어쩌다 원서를 읽게 되었는데 너무 마음에 들고 누가 번역해도 해야 될 것 같은 책이라는 판단이 들고 그래서 판권 문제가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번역을 먼저 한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의 출판 상황에서 그것은 절대 답이 아닙니다. 출판사와 판권이라는 이중 문턱을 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면 애써 번역한 원고가 그대로 사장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그렇게 했던 시절은 천구백팔십육 년 이전 작품은 판권 없이도 출간이 가능했던 때였고 출판 환경도 지금보다 훨씬 좋은 때였습니다.
판권이 자유롭다면 어, 작품이 좋고 번역이 괜찮은 경우 초보자가 번역을 하는 것이 나름대로 상당한 이점이 있습니다. 일단 출판사에서는 어, 제일 먼저 초보자인 경우에 이 책을 다룰 만한 능력이 있는가에 대해 굉장히 회의적인데 그 우려를 완전히 불식시킬 수 있고 어, 출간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마감 날짜에 구애를 받지 않고 번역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원서 읽기 공부가 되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작품을 충분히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 아시는 것처럼 저자 사후 칠십 년 이전의 작품은 반드시 판권 계약을 맺어야 합니다. 그리고 원서 번역에는 생각보다 상당한 노력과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제가 정말 이 일이 에너지가 드는 일이라고 느끼는 것이 몸이 안 좋아지면 번역에 대한 욕구도 덩달아 떨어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것을 시도하여 실패하는 경우 어, 이 일을 해나갈 수 있는 동력을 완전히 상실할 수도 있습니다. 어, 한 번 실패하고 두 번 시도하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또 원고의 긍정적인 출판사를 어, 찾는다고 합시다. 그렇다고 해도 일단 판권 문제가 해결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원, 원서 검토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단 아마존에서 괜찮아 보이는 작품들은 우리나라에 거의 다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놀랄 정도입니다. 괜찮아 보인다는 말은 어, 우리나라 사람들이 소화 가능한 작품들을 말합니다. 혹은 출간만 되지 않았을 뿐이지 판권이 다 팔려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오래된 작품을 또 선택하는 경우에는 판권 확인을 해보면 어, 그쪽에서 답이 오지 않습니다. 심지어 오리지널 출판사와 독점 계약을 맺은 한국 에이전시에서 연락을 하면 오리지널 출판사에서 저자와 직접 컨택을 해보라는 답 정도는 보내줄 법도 한데 답이 없더군요. 처음에는 저자나 그쪽에 조금이라도 이득이 되는 일인데 왜 답이 오지 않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자와 메일을 주고받는 과정에서 알게 되었는데 애초에 원서를 출간한 오리지널 출판사에서 계, 계약 기간이 지나면 저자의 출판 대리인이 해외 판권을 처리할 대리인을 다시 구해야 하는 번거로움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냥 제 추측입니다. 게다가 지금은 출판계 상황이 좋지 않다 보니 출판사에서 외서 선택을 극도로 신중하게 합니다.
결국 출판사도 이전만큼 어, 통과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작가들에게도 미출간 작품들이 있는 것처럼 번역가에도, 번역가에게도 미출간 번역서가 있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번역계에 입문하기도 전에 이런 실패를 경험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갈 용기와 동력을 찾는 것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의 에너지는 무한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걸 언제나 느낍니다. 언제나 어, 어떤 일을 할 때 자기 에너지를 어떤 부분에 올인하게 되면 그 일이 실패로 끝나면은 다시 그 일에 투입할 에너지가 없다는 걸 언제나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기 에너지를 조절해 가면서 어, 언제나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입문자들에게 대안으로 한 가지 방법을 제안해 드리면 어, 반드시 일을 하고 싶다면 어, 일단 저작권에서 자유로운 어, 우리가, 우리가 흔히 말하는 퍼블릭 도메인, 즉 고전작품 중에서 분량이 적절한 좋은 작품을 어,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일단 번역을 한 후에 출판사를 알아보고 만약 출판사가 없으면, 출판사에서 나서지 않으면 일단 전자책으로 출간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그리고 경험상 어, 출간, 처음 출간인 경우에는 어떤 조건이든지 출판사에 일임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출판사로서는 약간의 모험이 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첫 출간에 한해서 그렇다는 말입니다. 분량은 어, 원고지 칠백 매 정도만 되면 우리가 편집하기에 따라서 이백 페이지 정도의 책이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그런데 어, 간혹 출판 카페에서 보면 어, 종이책에 유달리 집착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종이책이 아니면 책이 아닌 줄로 아는 분들이 있는데 요즘 전자책이 안 가는 곳이 없습니다. 어, 그건 제 경험이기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제 역서 중에 몇 권은 판권이 필요 없는 퍼블릭 도메인을 번역한 것입니다. 어, 오래전에 출판사에서 출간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출판사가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그 작품들을 전자책으로 만들어 유페이퍼에 어, 올려놓았습니다. 유페이퍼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전자책 유통회사입니다. 전자책은 이펍이나 피디에프 툴로 본인이 직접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이후에 그 타이틀 중 두 개는 다시 출판사에 팔리고 어, 여전히 또 전자책으로 남아있는 작품이 두 개 있습니다. 다시 팔렸다는 말은 같은 작품이 두 번 출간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유페이퍼에만 올려놓았는데 어, 그곳의 전자책 판매 다운로드 횟수를 제가 얼마 전에 보니 한 약 백 회, 백 회 좀 못 미치는 수치였습니다.
어, 종이책에 비하면 많지 않습니다만 그래도 전혀 안 팔리는 건 아닙니다. 어느 정도 약간은 팔립니다. 그리고 저 말고도 그렇게 하신 분을 본 적이 있습니다. 어, 고전작품이 성공한 또 다른 예를 들자면 어, 제가 번역한 것은 아니지만 작년 말에 발자크의 미지의 걸작이라는 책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알라딘 조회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어, 판매 지수가 한 오천 정도 되어 있고 있는데 적어도 이 세 이상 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양장본 이백팔 페이지 정도 되는 책인데 대략 원고지로서는 한 칠백 매 전후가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어, 핵심은 작품입니다. 어, 작품을 선택할 때 출판사의 입장이 되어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입니다. 이것조차 부담스럽다면 지향점이 같은 동료와 어, 일단 분량을 나누어 번역하고 서로 번역한 문장을 봐주고 하면 부담도 그렇게 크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 학습도 될 것입니다. 이것의 목적은 번역가 원서 읽기 능력을 기르는 것입니다. 원서 읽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늘지를 않습니다. 번역도 역시 빨리 늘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전자책 출간은 어, 이후에 여러 가지 면에서 디딤돌 역할을 어, 할 것입니다. 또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제가 처음 번역서를 냈을 때 프로필에 기존에 번역서가 없어서 넣을 것이 없었습니다. 저도 잘 몰랐는데 책이 나온 후에 알게 되었는데 출판사에서 고민하다 아마 그냥 하나 만들어 넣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 당시는 인터넷 어, 서점이 생기기 전이라 그렇게 어, 제가 번역하지 않은 도서를 어, 그러니까 애초에 책이 없는 것을 올려놓는다고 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어, 그럴 때 어, 전자책이라도 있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 다음번에는 출판 제안서나 기획서 관련하여 제가 받은 출판사의 메일을 바탕으로 하여 말씀드릴까 합니다.